대통령보다 더 강한 권력자, 브이제로라 불린 김건희 씨에 대한 특검의 최종 수사 결과가 오늘 발표됩니다. 특검은 김 씨를 구속시켜 법정에 세우고 윤석열 정부와 통일교의 유착을 드러낸 성과도 거뒀지만 밝히지 못한 의혹들도 남아 있습니다. 김지성 기자입니다.
지난 칠월 닻을 올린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.
여러 의문에 대해 제대로 된 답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특검 출범 삼십오 일 만에 김건희 씨가 공개 소환됐습니다. 김 씨는 자신을 둘러싼 의혹을 거듭 부인했습니다.
국민 여러분께 저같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이렇게 심려를 끼쳐서 진심으로 죄송합니다.
하지만 특검은 주가 조작으로 부당이득 약 팔억 원을 거두고 명태균 씨에게 여론조사를 무상으로 제공받고 건진법사를 통해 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증거인멸이 우려된다는 이유로 결국 구속된 김 씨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법정에 선 영부인이 됐습니다. 하지만 재판이 시작된 뒤에도 브이제로라고 불렸던 김 씨의 범죄 혐의는 계속 드러났습니다. 인사나 사업 청탁을 대가로 귀금속 등을 받았다는 매관 매직 의혹이 대표적입니다. 공직자와 기업인들로부터 목걸이와 금거북이, 그림과 시계를 받은 사실이 밝혀졌고 특가법상 알선수재 혐의로 김 씨는 또 재판에 넘겨졌습니다. 봐주기 논란이 일었던 검찰의 디올백 수수 무혐의 처분 또한 뒤집혀 기소됐습니다. 특검은 윤석열 정부와 통일교의 유착을 규명한 성과도 거뒀습니다.
여러 번 밝힌 바와 같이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어떠한 금품을 수수한 바가 없습니다.
정교 유착 핵심 인물인 한학자 총재와 윤영호 전 본부장, 권성동 의원과 건진법사는 모두 구속됐습니다. 하지만 백팔십 일 동안 밝혀내지 못한 의혹들도 있습니다. 삼부토건 주가 조작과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, 집사 게이트 등은 김 씨와의 연관성을 끝내 확인하지 못했습니다. 윤석열 전 대통령이 김 씨의 매관 매직에 관여했는지도 규명하지 못해서 윤 전 대통령 부부의 뇌물 혐의 사건도 결론 내리지 못했습니다. 특검은 마지막 브리핑을 열어 수사 결과를 발표하고 남은 사건들은 곧 국가수사본부에 이첩할 계획입니다. MBC 뉴스 김지성입니다.